아이자람 영유아 조기개입 서비스. 발달에는 결정적 시기가 있다? 있다. 0세부터 3세까지 뇌발달이 가장 급격하게 이루어지는 영유아기. 아이자람은 다영역의 전문가가 협력하여 발달이 느린 영유아를 발견하고 가족중심 조기개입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지역의 다양한 기관과 연계하고 개입 체계를 구축하여 영유아를 둘러싼 환경을 지원합니다. 우리 아이의 발달, 고민이라면 아이자람을 찾아주세요. 아이자람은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발달을 함께합니다.